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미입니다. 9월 4일 목요일입니다. 가을이 되면서 가을에 먹어줘야 하는 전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횟감용, 구이용 모두 준비했고요. 보고 있는 전어는 횟감용 당일에 배에서 잡은 전어입니다. 2kg 하시면 20마리에서 26마리 정도 올라가고요. 2kg에 택배비 포함 35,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새꼬시용 손질이 필요하신 분들은 손질비 추가 있으시고요. 구이용 전어입니다. 구이용 전어는 2kg에 3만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깻잎과 쌈장에 드시면은 고소하고 뼈채 먹으면 더 맛있는 전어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오늘 목요일날 주문 주시면 금요일날 도착합니다. 지금 전어 한번 자세하게 찍어봤는데 너무 싱싱해서 이 비닐이 반짝반짝한 게 보입니다. 낚시로 잡은 거다 보니까 이렇게 겉면에 상처가 조금씩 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싱싱한 생물 보내드릴게요. 오늘 주문 주시면은 내일 도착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